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사회적 경제 페스티벌 참여하게 된 국악예술단 고창 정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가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부할 수업은 판소리입니다. 판소리 오바탕이 있어요. 그 오바탕에는 뭐가 있을까요? 심청가, 춘향가, 흥보가, 적벽가, 수궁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오바탕 중에서 춘향가를 배울 건데요. 춘향가 중 사랑가입니다. 제가 먼저 들려드린 다음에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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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한 번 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해주면 됩니다. 자, 안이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요, 도련님과 춘향이가 사랑가로 놀아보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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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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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시작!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이 부분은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조금 팁을 드리자면 이 하죠. W를 그리는 거예요. 이 한 다음에 옆으로 찌릅니다. 이 이거를 합치면 이 내 사랑이로다. 어때요? 쉽죠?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W 이 내 사랑이로다. 아, 마도 내 사랑아. 시작! 아, 마도 내 사랑아. 네, 여러분 어때요? 어렵죠? 판소리라는 거는 처음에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배워보면 참 쉬운 거랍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저랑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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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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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에이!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그 다음에 W 준비하는 거 잊지 않았죠? 이, 이, 내 사랑이로다. 시작! 이, 이, 내 사랑이로다. 아, 아도 내 사랑아. 시작! 아, 아, 아도 내 사랑아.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판소리는 자세가 가장 중요해요. 판소리든 요즘 케이팝 가요든 여러분들이 배에 힘을 주고 노래를 부르면 훨씬 잘 된다는 점 잊지 말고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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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 아도 내 사랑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